택배 이런 건가? 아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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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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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여기 옆에 있는 거 쓰레기인 줄 알았더니 택배였어? <laughs> 야! 누가 봐도 쓰레기 같구만. 미치겠네, 진짜. 여기 이렇게, 야, 빨리. 누가 훔쳐갔을 수도 있겠다. 얘네들 자꾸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요. 이거 훔쳐가면 안 되지. 이씨. 아니, 그러니까요. 이거. 아우, 진짜 이쁘게 놓자. 야, 비켜, 비켜! 그거 우리 거라고. 이거 싸우는 거 어떻게 하죠? 만약에 쟤들이 훔쳐가면은 갖다 냅다 때려야 되는데. 자, 여기다가. 아이, 좋다. 괜찮네? 나름. 아이, 불안하단 말이야. 미안해요! 죽었어요? 컴퓨터가 잘 되나? 자, <laughs> 오, 없어, 없어. 아무 일도 없었다. 아, 이거 내려놔야 돼? 오, 뭐야, 뭐야. 저 아니에요! 아, 저, 에이, 무슨 일 있었나요? 왜 오신 거지? 왜 오신 거지? 아무 일도 없습니다. <laughs> 방금 경찰 온 거 봤어요? 어이씨, 너무 무서워.